안녕하세요. 평택 고덕 파라곤 부동산 최은실 소장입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고덕국제신도시 에듀타운 상권 근생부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려는 물건은 센타프라자 현장의 2층 임대 물건입니다. 센타프라자는 준공이 다 되었고요. 4층에 태권도 학원, 미술학원, 피아노 학원, 그리고 여기 간판은 안 보이는데 같은 4층에 코딩 학원이 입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3층에는 미용실 하나, 그리고 영수학원, 2층에 미용실, 이렇게 입점이 된 상태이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려는 2층 물건은 주변의 시세보다 임대가가 좀 적당해 보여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보이는 이곳은 보행자 전용 도로라서 보행자들의 통행이 가장 많은 곳이에요. 여기 보이는 커피 전문점이 입점을 했는데 이 뒤쪽에 유치원이 있어요. 유치원이 3월에 개원을 합니다. 유치원생들이 영어학원이라던가 태권도 줄넘기를 다니려면 여기 근생부지를 이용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저학년 아이들의 학원 관련된 사업을 하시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상가 점포의 장점은 코너 부분이라서 이렇게 창이 많아요. 창이 많아서 이 창을 썬팅지로 광고를 한다고 하면 광고 효과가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행자 도로를 물고 있어서 보행자 도로로 거의 대부분 이동을 하기 때문에 노출이 상당히 좋다고 그렇게 보여지는 상가 점포입니다. 주변을 잠깐 돌아보겠습니다. 제가 센타프라자 밖에서 설명했을 때 저기 앞에서 서서 이제 센타프라자를 보여드렸던 거고요. 네, 보이는 아파트는 풍경채 3차 센텀 아파트이고요. 3월 3일부터 입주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호반서밋 2차 아파트 멀리 있어서 좀 잘 안 보이는데, 살짝 보이네요. 파란색 줄로 길게 되어 있는 대강 요새비앙 아파트, 대강 뒤에 리슈빌 아파트, 이렇게 세 개의 아파트 단지를 딱 끼고 있는 첫 번째 상가 건물입니다. 세 개의 아파트 단지 세대수들은 2135세대이고요. 작년에 입주는 다 끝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보행자 도로와 아파트, 여기 뒤쪽에 상가주택이 또 밀집이 많이 되어 있어요. 상가주택 부지가 한 70개가 조금 넘는데 지금 공정은 한 70% 정도는 다 완성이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입주가 좀 빠르게 많이 된 상태이고, 대부분은 여기는 회사 관련된 직원 숙소로 많이 이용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어른들이 대부분 거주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계시는 분들과 그리고 리슈빌 아파트 모습이 조금 보이네요. 이렇게 아파트 3개 단지 합쳐서 한 2,400세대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세대수들이 가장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근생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월에 개원을 하는 유치원이 이쪽 길로 좀 걸어가서 한 도보로 한 1, 2분 정도면 유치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점포는 유치원생과 초등학생 저학년 위주로 사업을 하신다면 괜찮지 않을까 하고 말씀드려봅니다. 이 상가 점포의 분양 면적은 옆에 호실과 합쳐서 분양평수 75.15평이고요. 전용 면적은 34.8평입니다. 보증금 8천만 원, 월세는 400만 원입니다. 렌탈프리 같은 자세한 내용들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